안녕하세요. 매일 새로운 사연을 전하는 읽어주는 사연 라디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휴가 계획을 세우다 남편하고 이혼하게 생긴 삼십 대 여성입니다. 어디서부터 어떻게 이야기해야 할지도 모르겠지만 갑갑한 마음, 일단 하소연이라도 해보려고요. 남편하고는 대학 선배의 소개로 만났습니다. 사실 저는 대학 시절 아버지를 잃고 이후로는 거의 가장 노릇을 도맡아 하며 살아왔어요. 친정어머니 또한 당시에는 건강이 좋지 않으셨기 때문에 누가 저에게 그렇게 해야 한다고 말하는 사람은 없었어도 당연히 제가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했던 거죠. 아무튼 그래서 저를 좋아한다는 사람들도 종종 있었지만 그런 건 신경 쓸 겨를이 없었습니다. 스물셋에 대학 졸업하자마자 취업하고 이후로는 오로지 사회적으로 인정받고 능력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 쉼없이 달려야만 했으니까요. 그런데 하루는 그런 저에게 대학 선배가 정말 괜찮은 사람이 있으니 한번 만나보지 않겠냐고 하더라고요. 좋은 대학을 나와서 회사도 이름난 곳을 다닌다며 말이죠. 그리고 왜 인생은 타이밍이라고 하더니 그게 딱 제 얘기였어요. 그 무렵 제가 좀 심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지쳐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평소와는 달리 소개팅을 하겠다고 했고 그렇게 지금의 남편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선배의 소개와는 달리 남편은 그렇게 좋은 대학을 나온 것도 아니었고 회사는 계약직이었어요. 그리고 솔직히 말하자면 좀 실망스러웠던 게 사실이에요. 저는 제가 의지하고 기댈 수 있는 사람이었으면 했으니까요. 그런데 제 이런 생각과는 달리 남편은 제가 무척이나 마음에 들었던 모양입니다. 첫 만남 이후로 저에게 무척이나 적극적으로 들이댔거든요. 그리고 그런 남편이 전 좀 부담스러웠고 소위 어떻게 떼내야 할지 모르겠대요. 그래서 에라 모르겠단 마음으로 제 친정 상황을 다 털어놓았어요. 특히나 결혼 이후에도 친정을 부양하는 건 멈출 수 없다는 걸요. 그리고 솔직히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저는 남편 쪽에서 먼저 백기 들고 떨어져 나갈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남편이 그건 당연한 거 아니냐대요. 혼자 계신 어머니를 챙기는 건 자식으로서 당연히 해야 하는 도리 아니냐고요. 그리고 저는 그 말 한마디에 닫혀있던 마음의 문을 열고 말았습니다. 기대도 안 했던 말이었지만 실은 제가 무척이나 듣고 싶어 했던 말이기도 했으니까요. 그리고 이후로 일 년 만에 부부의 연을 맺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결혼을 준비하는 동안 한 가지 마음에 걸리는 일이 있었는데 그건 금전적인 것에 관한 것이었어요. 언젠가 남편이 제 연봉을 궁금해했는데 평소라면 저는 절대 알려주지 않았을 테지만 그때는 결혼할 사이라는 생각에 아무것도 숨기지 말아야겠다 싶었거든요. 그래서 제 연봉을 이야기했더니 남편이 자기도 저랑 비슷하게 번다는 식으로 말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때 저는 계약직이어도 돈을 제법 받는구나 하고 흘려들었지 소위 진위 여부를 가려야겠다는 생각은 못했죠. 그리고 또 한 가지, 남편은 결혼하면 경제권은 자기가 갖고 싶다 했어요. 그런데 그렇게 되면 제가 친정에다 돈을 주고 하는 게 솔직히 좀 눈치가 보일 것 같은 거예요. 제가 벌어서 제가 드리는 돈인데도 말이죠. 그렇다고 제가 경제권을 갖자니 그것도 선뜻 내키지가 않았고, 그래서 제가 남편더러 돈 관리는 각자 하자 했습니다. 어차피 맞벌이인데다가 둘이 비슷하게 버는데 한 사람이 굳이 몰아서 경제권을 가질 필요가 있겠냐. 생활비랑 적금만 얼마씩 각출하고 나머지는 알아서 쓰자 했죠. 그랬더니 남편도 더는 할 말이 없는 건지 약간은 신경 쓰이는 어두운 표정으로 알겠다 하곤 이후론 더 말을 안 하더라고요. 그런데 결혼하고 넉 달쯤 되던 때 남편이 저더러 도대체 친정에 얼마를 주고 있는 거냐고 화를 내는 거예요. 좀 황당해서 왜 그러냐니까 어떻게 매달 백만 원이나 드릴 수 있냐면서. 그래서 제가 그걸 어떻게 알았냐고 따졌더니 자기가 컴퓨터로 급하게 할 일이 있어서 제 컴퓨터를 썼는데 거기에 저장해둔 엑셀 파일을 봤다나요? 어이가 없고 황당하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내가 분명히 결혼 후에도 친정을 도와드려야 한다고 하지 않았냐. 그때 당신이 흔쾌히 알겠다고 했잖냐. 그리고 그 돈은 전적으로 내가 벌어서 드린 돈인데 뭐가 문제냐 그랬죠. 그랬더니 남편이 자기는 시댁에 하나도 안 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럼 당신도 시댁에 용돈 드려 하니까 생활비 내고 적금 내고 하면 남는 게 없는데 어떻게 드리냐대요? 왜 남는 게 없냐고. 나랑 비슷하게 번다면서 그러면 남지 왜 안 남냐. 상황이 너무 답답해서 저도 모르게 좀 큰 소리를 냈어요. 그런데 그러고 나서 아주 기도 안 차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남편이 저한테 자기 연봉을 속였더라고요. 그것도 몇백 수준이 아니라 이천이나 뻥튀기를 했더라니까요. 그 얘기를 듣는데 이건 사기 결혼 아닌가 하는 생각부터 진짜 어처구니가 없대요. 그래서 제가 왜 그런 거짓말을 했냐고 물으니 그 이유는 더 한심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그래도 자기가 명색이 남잔데 여자보다 적게 번다 소리를 못하겠더라나요. 그 이야기를 듣곤 솔직히 정이 좀 많이 떨어졌던 게 사실이에요. 능력의 여부를 떠나서 그 알량한 자존심이라고 해야 하나 그게 너무 별로였거든요. 그리고 그런 자격지심이 있을 정도면 앞으로도 분명히 내가 친정에 해드리는 거 가지고 말이 나오겠다 싶은 게 여러 가지로 답답한 심정이었죠. 근데 이때는 그래도 이혼까지 생각하진 않았고 그저 앞으로 돈 관리는 더 신중하고 조심스럽게 해야겠다 생각했습니다.
그러다 남편과 대판 싸우게 된 건 지난 가을이었어요. 친정어머니의 환갑이 다가오고 있었는데 여동생이 하는 말이 예전부터 친정어머니가 제주도에 가보고 싶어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번에 우리 다 같이 제주도에 가면 어떻냐고요. 듣자 하니 좋은 생각이다 싶었어요. 제가 결혼한 이후로는 친정어머니랑 시간을 자주 보내질 못했는데 그게 늘 마음에 걸렸거든요. 그래서 남편에게 이 이야기를 했는데 제가 같이 가자 어쩌자 말도 하기 전에 난색을 표하며 자긴 좀 빼달랍니다. 여자들 여행 가는데 머슴 노릇하기 싫다면서요. 그렇게 부려먹을 생각도 없었지만 어쨌든 반응이 그러니 저도 기분이 좋진 않았죠. 그래서 저도 알겠다 하고 더는 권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여행 경비는 여동생이 얼마 보태겠다고 하는 걸 됐다고 했어요. 제 능력으로 충분히 가능했으니까요. 저는 제주도에서 뭘 먹고 뭘 할지 정말 하나부터 열까지 꼼꼼히 계획을 세웠습니다. 조금이라도 친정어머니를 불편하게 하고 싶지 않았거든요. 그리고 덕분에 제주도에서 한시도 허투루 쓰지 않고 세모녀가 정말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었어요. 남편에게도 제가 제주도에서 있었던 일들을 이야기하니 저더러 대단하다더니 한다는 말이 저랑 휴가 가면 다른 사람들은 고생할 일이 하나도 없겠다대요. 물론 저는 이걸 듣기 좋으라고 하는 말 정도로 생각하고 흘려들었지만요. 그러다 한 달 전이었어요. 올해 여름 휴가는 어디로 갈까 하고 얘기를 하던 중이었는데 남편이 작년에 제가 제주도 다녀온 게 너무 부러웠다면서 올해는 자기랑 제주도에 가자는 거예요. 솔직히 저는 제주도를 굳이 매년 가고 싶은 마음은 없었는데 남편이 너무 가고 싶어 하니까 싫다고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래 가자 했습니다. 그러니까 남편이 저더러 계획은 자기가 세워줄 거지 하대요. 여기서부터 솔직히 좀 짜증이 났어요. 작년에 제가 계획을 세운 거야 친정어머니를 모시고 가는 거기도 했고 그래서 제가 자발적으로 한 거지만 이번에야 남편이 자기가 가고 싶다고 해서 가는 건데 대뜸 저더러 자기가 해줄 거지 하니까 뭐라고 딱 꼬집어 설명은 할 수 없어도 기분이 좋지는 않았죠. 그래서 제가 남편더러 계획은 같이 세워야지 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저를 더 황당하게 한 건 며칠 뒤 시댁 식구들과 모인 자리에서 나온 얘기 때문이었어요. 여름은 여름이다 더워 죽겠다 그런 이야기가 오가는 와중에 남편이 우리 제주도 가기로 했다고 얘기를 꺼냈더니 시누가 언제 가냐고 묻대요. 그리고는 시누가 자기도 애들 데리고 휴가를 가야 되는데 그때로 맞춰보겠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제가 뭐라 한마디 할 새도 없이 시누가 먼저 시부모님더러 엄마 아빠도 같이 가 하는데 황당하더라고요. 저는 여름 휴가는 남편하고 단둘이 보내고 싶었지 온 시댁 식구들하고 같이 보낼 생각은 추호도 없었으니까요. 그래서 제가 시누더러 저희 둘이서만 가려고 했는데 하고 웃었습니다. 나름대로 뼈 있는 한마디를 한 거였죠. 그런데 제가 그 이야기를 하기가 무섭게 남편이 여자 혼자 애들 둘 데리고 어디 휴가를 가겠냐면서 시누더러 같이 가 같이 가 괜찮아 하대요. 아, 진짜 황당하고 어이가 없었는데 딱 분위기가 거기서 제가 말 한마디라도 잘못하면 진짜 못되고 이기적인 사람 되게 생겼더라고요. 참고로 시누가 이혼을 해서 혼자 애들 둘을 키우고 있기는 했어요. 아무튼 속에서 화가 부글부글 끓어오르는데 말도 못하겠고 환장하겠더라니까요. 집에 오는 내내 남편 얼굴을 쳐다보기도 싫었습니다. 그래서 창밖만 보고 있는데 남편은 혼자 뭐가 그렇게 신났는지 싱글벙글. 그리고는 한다는 말이 사실 제가 저희 친정어머니 모시고 여행 다녀오는 거 보고는 자기도 여러 가지로 생각이 많았대요. 자기도 언젠가 시부모님 모시고 여행 한번 가봐야겠다 그런 생각도 했고 그러면서 이참에 자기도 효도 좀 하겠다는데 그 마음이 나쁜 건 아니지만 왜 하필 저랑 여행을 가기로 해놓고 그러는 건지 짜증도 나고 정말 기분이 좋질 않았죠. 그런데 남편이 저더러 서운한 거 아니지 하는데 한숨은 났지만 정말 남편이 시부모님께 잘해드리고 싶은 마음에 일을 저지른 건가 싶어서 그냥 이번 한 번은 참고 넘어가 주자 싶더라고요. 그래서 알겠다고 괜찮다고 했어요. 가족여행 한번 갔다 온다 생각하자 스스로를 그렇게 달랬네요. 그런데 여행 준비는 뭐 하나 쉬운 일이 없었습니다. 일단 시누는 애들이 둘이고 개도 한 마리 있었는데 그렇다 보니 애들 놀 수영장 있어야 된다지 개도 입장 가능한 숙소여야 한다지 따질 게 너무 많더라고요. 그리고 그러다 보니 숙소 비용도 무시할 게 못 되었죠. 그래서 제가 남편더러 일단 숙박비는 세 집으로 나눴고 개 때문에 올라간 금액은 시누더러 내라 하라고 알려줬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자기가 그래도 오빤데 어떻게 째째하게 그런 걸 다 받냐는 거예요. 그리고는 저더러 자기는 처제한테 안 받았잖아 하는데 그래서 제가 남편더러 그러면 자기도 자기가 여행 경비 다 내라고 했어요. 난 원래 우리가 공동 부담하는 걸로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렇게 오빠 노릇인지 하고 싶으면 당신 비자금 있을 거 아니냐고 그걸로 해결하라 했죠. 그랬더니 남편이 저더러 쪼잔하답니다. 그런데 그게 다가 아니었어요. 비행기표 사는 것 때문에 시누한테 전화를 했는데 시누가 한다는 말이 자기는 이번 여행에 안 가기로 했다는 거예요. 그간 혼자 애 키우느라 너무 힘들었다면서 그래서 자유시간을 갖기로 했다나요? 그래서 알겠다고 했습니다. 근데 그럼 숙소는 어떻게 해야 하나? 제가 혼잣말처럼 한마디 했는데 시누가 숙소는 그냥 두면 된대요. 그래서 제가 시누랑 시조카들 안 오면 뭐 호텔로 가는 게 나을 것 같다 했더니 언니 애들은 가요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순간 당황한 제가 엄마가 안 오는데 애들이 온다고요 하고 되물었더니 저희 남편이 자기가 봐주겠다 했답니다. 그리고는 기왕 저랑 얘기하게 된 김에 자기가 몇 가지 일러주겠다며 첫째 시조카는 무슨 음식을 좋아하고 뭐는 안 먹고 둘째 시조카는 몇 시에는 자야 되는데 자기 전에 무슨 무슨 영양제를 먹여야 하고 그러면서 저더러 꼭 기억해야 하고 지켜줘야 한다나요. 그래서 제가 됐다고 그랬어요. 저희 남편이 봐준다고 했다니 저희 남편한테 얘기하라고 했죠. 그리고 그날 저녁 퇴근해서 먼저 저녁 차려 먹고 쉬고 있는데 남편이 들어왔어요. 저를 보더니 얘기 좀 하자더니 시누가 여행 안 가는 게 그렇게 기분이 나쁘냐대요. 그래서 나 기분 안 나쁜데 하니까 그런데 시누가 애들 얘기 좀 하니까 너한테 하지 말라고 했다며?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 맞아 나 말고 당신한테 하라고 했어 했더니 아니 그래도 제가 알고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야 애들을 챙길 거 아니냐면서요. 어이가 없어서 내가 걔들을 왜 챙기냐고 했어요. 그리고는 남편한테 나도 생각해봤는데 나도 이번 여행은 안 가겠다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게 무슨 소리냐면서 제가 안 가면 애들하고 시부모님은 어떡하냐길래 뭘 어떡하냐고 그걸 왜 나한테 묻냐고 했네요. 당신이 판을 키웠으니 당신이 챙기라고요. 그랬더니 남편이 또 기껏 한다는 소리가 그럼 하다못해 일정표는 다 짰냐입니다. 진짜 욕이 나오려고 하는 걸 꾹꾹 눌러 참았어요. 그리고는 그것도 당신이 짜던지 시누더러 짜라고 하던지 알아서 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는 나는 안 갈 여행인데 나한테 왜 이렇게 바라는 게 많냐고 짜증나니까 그만 말 시키라고 했죠. 그러자 남편이 저더러 너무한다면서 그럼 돈이나 보태랍니다. 그리고 돈 이야기가 나오니까 이젠 진짜 못 참겠더라고요. 그래서 남편더러 당신은 나 엄마랑 여행 갈 때 돈 보태줬냐? 하다못해 우리 엄마 쓰시라고 돈 십만 원이라도 드렸냐? 내가 치사해서 말은 안 했지만 아무리 그래도 사위가 돼서는 돈 십만 원도 안 내놓더니 이제 와서 무슨 나더러 일정표를 짜달라 돈을 보태라. 제정신이냐고 쏘아붙였네요. 그랬더니 남편이 기껏 한다는 소리가 사위랑 며느리랑 같냐는 거예요. 제가 다를 게 뭐가 있냐 했어요. 당신이라고 우리 엄마한테 잘하는 게 없는데 나라고 왜 시부모님께 잘해야 하냐고 따졌죠. 그런데 더 황당한 건 이튿날 남편이 시부모님께 뭐라고 얘기를 한 건지 어머님이 전화를 하셔서는 너는 니네 엄마만 부모고 우린 안중에도 없냐면서 저 하나만 참으면 될 것을 제가 안 간다고 해서 온 식구들이 지금 기분이 상당히 상했고 아버님은 여행을 안 간다는 말씀까지 하셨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럼 안 가시면 되겠네요 했어요. 안 가신다는 분한테 제가 무슨 말을 하겠냐고 그냥 이렇게 된 거 없던 일로 하자고 했지요. 그리고는 여행에 관해서 더 하실 말씀이 있으시면 남편한테 하시라 하고는 전화를 끊었습니다.
이때는 이제 솔직히 저도 뭐 될 대로 되라는 심정이었어요. 왜 자기들끼리 마음대로 가내만해 정하고 나는 당연히 자기들 말대로 할 거라고 생각하는 건지 짜증이 나서. 한편 남편은 제가 어머님 전화를 그따위로 끊었다면서 못 참겠답니다. 어머님한테 가서 진심으로 사과를 드리라고, 그렇지 않으면 자기가 절 용서하지 못한다나요? 그래서 용서고나발이고 필요 없고 그냥 이참에 갈라서자 했어요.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내가 내 돈으로 친정어머니 좀 도와드리는데 그게 뭐 얼마나 대단한 배려라고 당신이 그렇게 어깨에 힘을 주는지 모르겠다. 나는 당신이 더는 필요치가 않으니 각자 살자 했죠. 그리고는 저는 지금 대충 짐 챙겨서 친정에 와 있어요. 밤낮으로 남편한테 전화고 문자고 오는데 전부 다 싹 무시하고 있어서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네요. 다만 제가 신발장 위에 두고 나온 이혼 서류에 대한 회신이 없는 걸로 봐서는 이혼이 하기 싫은 건지. 그래서 일단 일주일 더 기다려보고 그래도 감감무소식이면 변호사 사무실 찾아가 보려고요. 머슴 노릇 하기 싫은 애 어쩌네 헛소리 하더니 그럼 뭐 나는 니네 집 하녀냐? 아무튼 무조건 끝장을 볼 생각이에요. 아, 그리고 남편은 특이하게 여름마다 재계약이 이루어지곤 했는데 올해는 재계약도 못했다는 소식을 일전에 소개팅 주선해준 선배로부터 들었습니다. 그래놓고는 그 선배가 걔도 참 안 됐다면서 저더러 한번 봐주지 그러냐길래 그 선배랑도 손절했어요. 생각해보니까 그 선배만 아니었으면 애시당초 이런 꼴을 볼 일도 없었을 텐데 싶은 걸 그래도 선배랍시고 말 안 하고 있었더니 어디 주제넘게 봐줘라 말아야 진짜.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